보습템 괜찮은 거 뭐 있지? 라고 했을 때 뇌리를 스치는, 그래서 보습템 너 뭐 샀어? 이걸 왜 이제 썼을까?
좋아요?
개 좋아.
처음 써봐요?
오! 아, 그래? 무슨 개구리 알처럼 텍스처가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좋아. 최고입니다. 무조건 이길 거예요. 한시가 급해. 나이는 한 살 더 먹었지만 중요한 건 뭐다? 액면가. 숫자는 나이에 불과하다. 아, 나이는? <laughs> 세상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영입니다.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또 속절없이 한 살을 더 먹어버리고 말았네요. 우리 어차피 만 나이로 하지 않나요? 올해는 나이 안 먹는 한 해 아닌가?
그 선생님 생일 지났잖아요.
예, <laughs> 맞습니다. 나이는 한 살 더 먹었지만 중요한 건 뭐다? 액면가. 숫자는 나이에 불과하다. 아, 나이는? <laughs> 세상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보이는 얼굴이 40이어도 33살 이러면 또 얼마나 좋아요. 스킨케어의 0단계는 뭐라고요? 보습. 보습이 기본이다. 보습 꿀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걸 진짜 고르기가 좀 어렵겠는데 보습템 괜찮은 거 뭐 있지? 라고 했을 때 뇌리를 스치는 파바박 하고 나오는 제품들만 제가 딱 추려왔거든요. 공병템으로 만들었던 아이들만 가져온 거라서 제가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보증템들이니까요. 계산해주세요. 구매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데코르테 AQ 라인인데요. 앱솔루트 트리트먼트 에멀전. 데코르테라고 한다면 바로 떠오르는 제품 뭐죠?
리포솜!
그렇습니다. 보통 이 보라 색깔 병에 리포솜을 떠올리시잖아요. 데코르테 하면 리포솜, 리포솜 하면 데코르테가 원조. 친한 작가님 중에 진짜 뷰티에 진심이신 분이 있어요. DM이 와가지고 아직 존댓말 쓰거든요. 세영님, 근데 데코르테는 AQ 라인이 찐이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방송은 했었는데 사이드였어. 이참에 한번 AQ 도전해봐 했는데 이걸 왜 이제 썼을까?
좋아요?
개 좋아.
처음 써봐요?
오, 너무 좋아. 사람들이 이거 알아야 돼. 지금 이게 리포솜만 볼 때가 아니야. 한시가 급해. 제가 이 제품을 사랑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사용감이 참 남다르다. 크림을 바르면 발랐지 로션 느낌의 제형을 아예 안 쓰시잖아요. 요즘 트렌드가 좀 그런 거잖아요. 정확하게 분류하면 그 안에서도 로션에 가깝기는 해요. 이름도 에멀전이긴 하고. 저도 안 쓰다가 써봤는데 유연함이 너무 좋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좀 방판하는 사람 같지 않니 나?
A little bit.
어쩔 수 없어요. 찐텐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살짝 이렇게 타고 흘러가는 그 느낌이 있으면서 제형이 유연하다. 수분 에센스 있잖아요. 투명한 거. 그거랑 로션을 좀 섞어놓은 것 같은 그런 제형감? 근데 요렇게나 촉촉하고 굳어있는 피부? 야들야들하게 풀어주는 것 같은 그런 제형감이 들어요. 크림보다는 훨씬 더 덜 부담스러운 제형이어가지고 아, 제형감이 진짜 좀 특출나다. 저처럼 악건성이라서 크림 하나만 바르기에는 그래도 건조해 하시는 분들이 앰플 에센스 기능성 쓰시고 중간 단계 써주시기에는 너무나 좋은 제형이고요. 아니면은 지성이나 수부지인데 어느 정도의 보습과 유수 밸런스 때문에 필요해 하시는 분들이 크림을 아예 제외하고 쓰시기에도 나쁘지 않은 스타일이다. 데코르테가 워낙에 안티에이징을 잘하는 브랜드라서 안티에이징이나 탄력에 좀 이렇게 초점을 뒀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요거 구매하실 때 주의할 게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제형이 세 개로 나뉩니다. 숫자가 커질수록 리치한 타입이거든요. 두 번째는 에멀전이기는 하지만 퍼스트 에센스처럼 리포솜 다음에 에멀전, 그 다음에 스킨, 요 차례더라고요. 사용 방법이 조금 특이하니까 그것만 유의해서 써주시면 너무나 만족해서 쓸 수 있지 않을까.
용량이 몇이에요?
개코 200ml요. 해자 용량. 15ml, 20ml 정품 되죠. 20ml. 안연고인가요?
마무리감이 되게 괜찮다.
아니 너무 괜찮다니까? 이거 하나 그 면세점에서 사봐.
안 아, 그럼 다 담았는데 나 꽉꽉 담아갖고 한 900불.
스킨수티컬즈의 트리플 리피드 242 크림 되겠습니다. 스킨수티컬즈 하면은 가장 많이 생각을 하는 게 걔 이름이 뭐더라?
C 페롤렉.
CF페롤리. 보통은 다 그거를 많이 쓰세요. 스킨수티컬즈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이 뭐예요 하면 저는 무조건 이일 거예요. 너무 좋아. 최고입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꼭 써봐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이름이 늘 어렵죠. 브랜드 이름도 어려워. TMI인데 그래서 이거 라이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스킨수티컬즈를 입에 붙게 말할 수 있느냐가 캐스팅의 약간의 포인트인 것 같더라고. 왜 이름이 다 요렇게 생겼냐? 배합률을 그대로 이름으로 담은 거예요. 성분이랑 배합률. 세라마이드가 2%, 콜레스테롤이 4%, 그다음 2%는 이제 이게 뭐야? Fatty acid가 뭐야? 콜레스테롤, 지방, 세라마이드 뭐 이거 맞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렇게 담았어요, 여러분.
네.
아 진짜 설명 하찮다. 이걸 내가 왜 좋아하냐면 콜레스테롤이 들어가 있는 크림을 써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유의 질감이 있거든요. 진한 생크림 플러스 카이막 같은 걸 조금 섞어놓은 것 같은 느낌이랄까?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근데 이게 화면에는 내가 맨날 쓰는 크림이랑 다를 게 없는데? 라고 담길 거라고. 내가 그걸 안다고. 하지만 다르다고. 텍스처가 너무 좋아가지고 영양감이 있는데 오일리한 느낌이 아니라 보습감이 좋고 사용감도 너무 기분이 좋다. 수부지 지성이신 분들도 양 조절만 하면 쓰기 되게 좋아요. 아 그리고 여기 들어가 있는 세라마이드가 굉장히 고가의 세라마이드가 들어가 있어요. 이만큼의 1억이에요. 아 이거는 또 우리 양세현 PD의 면세 품목에 있었다고. 이름이 좀 어려워요. 이것도 그 리바이탈라이징 수프림 플러스 유스 파워 크림. 정말 1도 관심 없던 제품이에요. 왜냐면 에스티로더 잘하는 게 얼마나 많아. 갈색병, 립 제품들도 괜찮지. 파운데이션 굳이 내가 뭐 크림까지? 별명이 뭐냐면 단단 크림이에요, 이름이. 작년에 요 단단 크림 1+1을 하는 거예요. 요거 이제 안 판다 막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니까 궁금해지잖아. 그래서 써봤어요. 그리고 나서 느낀 거는 이거는 에스티로더 측의 잘못이다. 알리지 않았다. 이렇게 좋은 거를 그만큼 예쁨을 해줬으면 이 친구 벌써 그만큼 팔렸다.
그거 입소문템이에요.
그래요?
그러니까 갈색병은 야 이거 써봐 써봐 하잖아. 이건 나만 써.
아, 그래. 다 이미 써가지고 하나 가져왔거든요. 자, 요 질감. 이게 이렇게 쏙 하고 이 뜯어지는 요 질감이 진짜 단단 쫀쫀하다? 처음에 딱 이렇게 발랐을 때는 소위 말하는 엄마 영양크림 같을까봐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바르면서도 쫀쫀하고 단단한 텍스처감이 느껴지거든요. 엄청 밀도감이 있고 점여지듯이 바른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봐봐. 벌써 벌써 스며들었어.
스며들었어.
이건 제 생각이에요. 뇌피셜. 집 지을 때 벽돌 메꾸는 것 같은 느낌? 몰딩이라고 해야 되나? 내가 가지고 있는 피부 표면에 치즈처럼 뚫려있는 구멍 있죠? 구멍에 싹 메꿔져가지고 그래서 내 피부가 진짜 단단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사용감으로 들어요. 효과성이 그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사용감이 월클이다. 거의 손흥민이야 지금. 쿠션 발랐을 때 밀어서 올렸을 때는 물론 양 조절을 안 하면 밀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 하고 나서 톡톡톡 도도도도 바르는 정도의 쿠션은 발랐을 때도 괜찮겠더라고요. 접근성이 되게 좋아요. 왜냐면 에스티로더 매장이 오프라인도 너무나도 많고 행사도 자주 하고 네임밸류도 있다 보니까 요게 또 부모님들 만족도가 되게 높거든요. 가끔 행사를 하니까 행사할 때 맞춰서 가져가세요. 조금 더 리치해지기 시작을 하는데요. 우리 코이의 랩핑 크림을 한번 런칭한 건 알았어요. 왜냐면 고현정님이 디렉팅에 전반적으로 참여를 했대요. 제 최애 인플루언서 중 하나인 된다님이 공구를 했습니다. 궁금한 거예요. 그 언니 완전 찐이어가지고. 그 언니 또 진심이잖아, 피부에. 얘가 제일 특이해, 솔직히. 안에 캡슐이 들어가 있어요. 써보셨나요? 채원님?
저도.
그때 샀어요? 무슨 개구리 알처럼 캡슐이 이렇게 있어요. 물리적인 힘이랑 온도에 잘 녹아 들어가는 친구고 이렇게 섞으면 또 이 안에서 섞이는데 보르피린이 들어가 있어요. 캡슐 안에 보르피린이 있는 게 아니라 보르피린을 캡슐화했다고 하더라고요. 탄력에 너무나도 중요한 성분 중에 하나고 신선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영양감이 꽤나 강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악건성인 나도 양 조절하고 써야겠다. 얼굴에 웬만한 막 트러블 때문에 난 진짜 고생해본 적이 없다. 하지만 건조해가지고 막 코 쪽이나 잘못하면 턱 쪽이 튼다 하시는 건성 중에서도 진짜 악건성, 20대보다는 30대 이상 분들이 엄청나게 좋아하실 거예요. 아마 쓰시면 완전 반하지 않을까. 가격대도 되게 괜찮아요. 5만 원대? 14시간 자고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딱 세수하기 전까지 얼굴이 반질반질해. 연행해주세요.
먹고. 그렇지. 어이구, 착한 고양이.
오, 똑똑해.
누가 고양이, 착한 고양이, 이런 고양이니.
지니어스 고양이에요. 이제 마지막 활용 점정. 보습의 끝! 시작 시작! 이자 베스트라고 할 수 있는 <laughs> 라메르의 또 크림 드 라메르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보습하면 무조건 나와야 되는 아이템이다. 왜 이렇게 비싸냐? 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아니 무슨 크림이 30만 원씩이나 해? 라메르랑 굉장히 오랜 인연을 맺어온 입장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스킨케어계 에르메스 유명세가 있긴 한데 왜 그런지 기술력이 어떤지 이거에 대해서 조명을 너무 못 받은 거예요. 미 항공물리우주학자 나사 출신의 박사님이 만든 브랜드예요. 화장품 회사나 이런 데서 만든 게 아니에요. 왜 만들었냐면은 아무래도 우주물질을 연구를 하게 되잖아요. 위험물질이거나 생소한 물질들이 많아가지고 치유의 목적으로 처음에는 개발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배운 변태답게 엄청나게 많이 연구를 했더라고요. 6,200번이 넘는 실험을. 이거 하나만.
크림 하나만?
6,200번이 넘는 실험. 그만큼의 기술력을 많이 가지고 있다. 라메르 하면 뭔가 프랑스의 어쩌고 귀족적인 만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과학적인 부분이 많이 접목되어 있는 과학적인 브랜드다. 그거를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이름값 때문에 비싼 브랜드가 아니다. 제가 진짜 많은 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다. 제형감은 그릭 요거트. 진짜 그 제형이 다 살아있죠.
그릭 요거트다.
이 정도의 진짜 그 꾸덕꾸덕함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 이제 미라클 브로스라고 하는 그 핵심 성분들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진짜 보습감은 너무 좋다. 요거를 그대로 얼굴에 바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세요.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 그 안에 있는 핵심 성분이 활성화가 돼야 되거든요. 손바닥에 먼저 도포를 해주세요. 그리고 손에 열로 녹여주세요. 녹이면 하얗던 친구들이 이렇게 되거든요.
우와.
자, 그 다음에 원래 바르듯이 발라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흰색으로 바르면 이게 활성화도 안 되고 들어가기 되게 좋은 상태로 되지가 않습니다. 주의사항이 있는데 이건 진짜 좀 솔직한 말로 너무 어린 나이에 이 크림 드 라메르를 쓰시는 분들은요, 얼굴에 다음날 뭐가 좀 이렇게 올라왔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축하드립니다. 피부가 어리신 거예요. 진짜 너무 부럽다. 아직은 피부에 되게 그 영향이 많으신 분들한테는요, 이게 지금은 좀 리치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어렸을 때는 영양제라고 해봤자 뭐 유산균 좀비 정도 먹잖아요. 근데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면 들수록 칼슘, 마그네슘 되게 많은 영양소가 필요해지잖아요. 같은 이치라고 봐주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조금 더 한 3, 4년 있다가 쓰시면은 훨씬 더 좋게 쓰실 수 있다. 5가지 저의 보습 치트키 여러분께 알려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정리를 빠르게 좀 해드릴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보습에 좋은 아이템이에요. 중성부터 건성, 악건성이신 분들이 조금 더 맞는 제품이다. 이 친구가 그 중에서도 웨어러블하다. 20대 후반, 30대 초반에 수부지이신 분들도 중간에 쓴다면 넣기도 괜찮다. 스킨스티컬즈랑 단단크림 정도, 중간 정도의 보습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많이 보습감이 있는 친구들, 저처럼 악건성이거나 안티에이징에 힘 좋아 되시는 분들, 요 정도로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off the record인데 세영 PD가 면세점을 진짜 들락날락 엄청 많이 하는 거예요. 뭐 사야 되냐. 그것 때문에 사실 찍은 영향도 있지 않아 없다. 도움이 되셨나요?
네.
또 도움이 되셨다니 굉장히 다행이네요.
세럼도 찍어주세요.
저는 유튜버가 아니라 당신의 personal shopper인가요? <laughs> 제가 아니면 누가 하겠습니까? 한번 왕중왕전으로 해가지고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또 혹독한 계절이잖아요. 여러분이 딱 맞게 쓸 수 있는 보습템을 제가 모아 모아서 제일 좋은 친구들로 엄선해서 보여드려 봤고요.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도 꼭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